안녕하세요, 프로장쌤입니다. 오늘은 신진서에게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첫 번째, 집 챙기기. 네, 지금 이제 흑과 백이 서로 이제 두터움과 실리의 조화를 이루고 있는 상황 속에서 백홍석 구단이 여기를 들어갔습니다. 네, 여기를 들어가서 지금 강력하게 이 모양을 부시겠다는 뜻이죠. 네, 그러자 이제 백이 붙였고요. 이때 끼웠습니다. 이거는 원래 이제 양쪽 축이 좋아야지 둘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네, 나가고 있고, 이 양쪽 축이라면 여기를 끊고 이었을 때 이 축인데 지금은 끊고 나갔을 때 축이 아니고 이어버리겠다는 뜻이었습니다. 네, 여기를 이어서 요 집을 부숴버리겠다는 뜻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라도 집을 강력하게 챙기겠다는 뜻입니다. 물론 이제 이게 축이었다라면은 이렇게까지 안 뒀겠지만 이게 또 축이 아니기 때문에 막상 이 정도로 받아준다면은 두 수를 놓고 지켜야 되니 흑도 여기 지켜서 요 정도 집을 주었긴 했지만 흑 또한 굉장히 큰 집을 지었기 때문에 불만이 없다는 것이죠. 네, 원래라면은 이게 백이 좋지만 지금은 이제 흑이 요돌도 있고 여기도 이제 커질 가능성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런 이제 강력한 실리작전이 먹혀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다르게 뭐 느슨하게 뒀다라면은 이 신진서 구단이 워낙 집과 두터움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 운영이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이 막강하기 때문에 아싸리 그냥 집으로 쫙 당겨버리는 이 작전, 네, 이 작전이 굉장히 저는 유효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후에도 58로 뛰고 흑이 벌리자 백이 또 두텁게 밀어갔는데 흑은 또 아랑곳하지 않고 여기 하나 하고 이제 여기를 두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실리로 득을 보는 거죠. 여기는 이제 일단 당장 안 받아도 된다라고 보는 거예요. 네, 그러자 이렇게 젖히고 이렇게 교환이 됐고요. 여기를 또 지켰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좀 지키면서 여기 압박을 하겠다는 뜻이죠. 네, 여기서 백홍석 구단이 여기 하나 끼워둔 다음에 또다시 붙이고 실리를 계속해서 챙깁니다. 네, 이렇게 신진서 구단에게 계속 뭔가 공격을 유도하는 듯한 그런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네, 신진서 구단이 뭐 타개면 타개, 공격이면 공격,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다시피 집으로도 막강하게 이길 수 있는 여러가지 기술이 있지만 그나마 인간미 있는 바둑을 두기 위해서는 공격을 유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공격을 하는 입장은 아무래도 여러가지 생각이 많이 들기 때문에 아무리 신진서 구단이라 하더라도 조금이나마 실수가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그런 점으로 이끌어간 것이 일단 백홍석 구단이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나아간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타개 맥점. 네, 그러자 백이 이제 여기를 두고 끊어서 활용을 한 다음에 늘어서 여기를 틀어 막아 버렸고요. 그러자 흑이 급소자를 하나 둔 다음에 여기 깨려고 하니까 백이 여기 하나 들여다보고 계속해서 씌워서 중앙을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때 여기를 뛰었어요. 뛰자 또다시 씌워서 두고 있고요. 일단은 백 입장에서는 최대한 집을 키워야 합니다. 그리고 신진서 구단도 사람이기 때문에 개가가 잘 안 돼요. 개가 잘 안 된다는 것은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처럼 100%는 아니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뭔가 세력 작전으로 가면은 불확실하기 때문에 그런 점을 노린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하나 따라서 이제 어떻게 받을래 물어보고 받고 이거 지나가는 길에 교환하고 여기 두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하나 밀어두고요. 여기를 붙인 것이 굉장히 좋았어요. 네, 이거는 이제 끊어달라고 유도를 하는 건데 이 끈을 끊게 되면은 여기 맛이 너무 나빠요. 네, 너무 맛이 나쁩니다. 네, 가령 뭐 이쪽으로 끊거나 해서 이렇게 끊고 나가면은 이쪽에 여러 가지 이용수단이 너무 많아서 이거는 백이 조금 너무 찝찝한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백이 여기를 이제 받아달라는 의도를 받지 않았고요. 여기 두자 이제 흑이 여기 하나 젖히고 호구를 쳤습니다. 네, 점점 뚫고 나오고 있죠. 그러자 이제 여기 다시 틀어 막아서 요 정도 라인에 이제 집을 지으면은 그래도 백이 좋지 않냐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 이제 백홍수 구단이 승부수가 나오는데요. 여기를 하나 끊고요. 밀자 여기를 붙입니다. 굉장히 좋은 수였어요. 이건 이제 막을 수가 없죠. 막으면 단수 치고 단수 치고 뭐 이어버리면은 여기가 이제 뻥 하고 뚫려버리게 됩니다. 아니면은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요런 식으로 몰아가도 뻥 뚫려요. 네, 이것도 뻥 뚫려버리죠. 이렇게 이어서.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흑이 백이 너무 많이 당하기 때문에 이걸 견딜 수가 없었고, 그래서 이제 백이 여기를 쳤는데요. 젖히고 또 여기 하나 젖히고 나가고 넣으니까 이렇게 끊어서 씌워가지고 여기는 다 부숴가지고 타겟 쪽으로 승부로 간 것, 이게 굉장히 좋았어요. 어쨌거나 부분적으로 이쪽에서 수를 내면서 신진서 구단에게 내 대마를 잡으러 와라 라는 어떤 그런 식의 흐름으로 유도를 한 것이 굉장히 그래도 상대방한테 까다로움을 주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 옥쇄 작전. 네, 이후에 백이 이제 여기 늘고 잡으러 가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여기 다 깨졌기 때문에 이제는 압박을 해야 됩니다. 그러자 흑이 여기 하나 젖혔고요. 이거는 이제 끊으면은 패를 하겠다는 뜻입니다. 네, 이거 패를 해서 복잡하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만약에 넣으면은 여기 또 끊어서 패죠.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굉장히 골아파지기 때문에 백이 이제 물러날 수밖에 없었고요. 그러자 또 붙여서 또 비비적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자꾸 비비적 돼서 상대방을 내가 타게 하면은 네 집으로 좀 쪼달리지, 약간 그런 느낌을 자꾸 주는 겁니다. 네, 그러자 신진서 구단이 여길 둬서 이제 잡으러 갔고요. 이때 끊어두고 여기 하나 먹여치고 따면은 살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네, 따면 쉽지가 않았는데 또 이렇게 하나 나가두고 좀비 스타일로 나옵니다. 여기 하나 선수하고 여기 두는 수가 있었어요. 네, 좀비가 등장했죠. 따미까 넘어가서 이거는 이제 100% 죽지 않았다는 거죠. 네, 일단은 패가 되면은 자체 패도 많기 때문에 이거는 흑도 충분히 버틸만 합니다. 그러자 이제 백이 패감이 일단은 당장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패감을 만들려고 여기를 끊어왔는데 하나 밀어두고요. 여기 하나 더 놓고 상대방이 이거를 두고 잡으러 오니까 이거는 이제 잡으러 가는 척하면서 패감을 많이 만들겠다는 뜻이었거든요. 그러자 이제 백홍석 구단이 에라 모르겠다가 나옵니다. 네, 잡을 테면 잡아봐라. 네, 나 잡아봐라죠. 지금 여기를 넣어가지고 나 잡아봐라를 했습니다. 이 승부 호흡이 굉장히 좋았어요. 일단 신진서 구단 입장에서 보면은 신진서 구단 입장에서도 이거를 못 잡으면은 지거든요. 네, 이거는 이제 살 떨리는 5대5 승부가 돼버린 겁니다. 네, 그리고 이게 누가 봐도 지금 신진서 구단이 이긴다고 생각을 많이 하는 관전자들도 많고, 신진서 구단의 입장에서 훨씬 더 부담스러운 판이기 때문에 이런 작전은 훨씬 신진서 구단 입장에서는 좀 더 원치 않은 흐름인 거죠. 네, 이렇게 이제 5대5 싸움이 돼버리면, 이렇게 살 떨리는 승부 싸움이 돼버리면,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승부를 이제 가져간 게 백홍석 구단이 굉장히 좋았고요. 여기서 이제 여기 하나 있고 여기 잡으러 왔는데 찝고 나서 젖혀두고 여기를 붙이니까 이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네, 사실은 여기를 들여다보고 여기를 뒀어도 잘 죽진 않았어요. 네, 근데 여기를 붙였고요. 이때 젖히고 늘고 이었는데 이때도 제 생각에는 인간 심리라면은 백 입장에서 떨렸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땐 신진서가 더 떨렸어요. 네, 신진서가 좀 더 떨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기수가 나오는데 이게 마지막 패착이에요. 이거는 이제 요런 식으로 둬서 그나마 좀 더 복잡할 수 하게 만드는 게 요수였거든요. 근데 여기를 두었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를 하나 끊어두고요. 요 끊어둔 거는 여기를 선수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여기 이거는 신한 연장책이고 친 다음에 씌워버리니까 이제는 뭔가 모양이 나왔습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밀고 찌르고 네, 여기 두었죠. 네, 찌르니까 여기를 하나 두고요. 이걸 만약에 이렇게 고분고분 받아준다면은 쉽게 이렇게 하고요. 뭐 네, 이렇게 하면은 있고 찔러야 되는데 여기가 선수죠. 쉽게 여기 한 집 놔버립니다. 이렇게 되면은 바로 역전입니다. 꼬랑지 가지고는 백이 이기기가 힘들어요. 그 전에 흑이 너무나 다 버텨놨기 때문에. 네, 그래서 백 입장에서 여기를 들여다봤는데 나가니까 더 골치 아파졌죠. 네, 이때는 더더욱 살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찔렀는데 여기 하나 치고 이어서 이때는 이제 여기 있는 거랑 요쪽으로 찝는 거랑 맛보기인 것 같아요. 네, 여기를 이으면은 있고요. 끊어야 될 때 단수 치고요. 여긴 끊길 수가 없죠. 그때 따버리면 잡으러 올 수가 없습니다. 여기 쳐서. 네, 이렇게 살아버리면은 여기 수가 나도 이거는 흑이 대성공이 돼버렸죠. 네, 이런 식으로 백홍석 구단이 굉장히 바둑을 극단적으로 몰아갔다. 극단적으로 몰아갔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도 그런 5대5 싸움, 살 떨리는 5대5 싸움에 굉장히 떨릴 수밖에 없었고, 신진서 역시 사람이었기 때문에 완벽하지 못했었던 그 5대5 싸움을 확률로 이끌어가면서 백홍석 구단이 승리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이렇게 백홍석 구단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뭔가 실리작전을 통해서 신진서 구단을 사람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네, <laughs> 인공지능이 아닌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어렵게 가다 보니까 신진서도 사람이기에 실수가 나왔고 그것을 토대로 승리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네, 신진서 구단의 정말 질 것 같지 않았던 그런 지금 현재 흐름에서 백홍석 구단이 승리한 이 바둑 전술이라 할까요? 네, 그것은 정말 멋졌고 참 배워둘 만한 전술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바둑 영상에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뿅!